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범입니다. 오늘의 한자 1월 30일자입니다. 1번 遠くから鐘の音が聞こえる。遠く 멀리, 鐘 종, 音 소리, 聞こえる 들리다. 멀리서 종소리가 들리다. 다음 森の奥で泉が湧く。 森 숲을 산림, 奥 깊숙한 곳 혹은 안, 속, 泉 샘물, 湧く 솟다, 샘솟다, 솟아나다. 숲속에서 샘물이 솟다. 자, 여기 잠깐 보실까요? 자, 습하게 되면은 우선 방금 나온 머리가 있고요. 하야시가 있습니다. 둘 다 숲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 일단 일본 농림수산성의 정의로는 머리는 자연에서 만들어진 수목의 밀집지를 얘기해요. 하야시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수목의 밀집지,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정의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되는 그런 의미하고는 조금 달라요. 일반적으로 머리하고 하야시에 대한 엄밀한 구별은 없습니다. 다만 머리는 나무가 상당히 좀 많고 빽빽하게 울창하게 우거져 있는 것, 이런 의미를 좀 나타냅니다. 그에 반해서 하야시라고 하게 되면은 물론 이제 울창한 것을 나타내기도 하지만은 그 나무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을 보면은 같은 종류의 수목이 이렇게 옆으로 많이 이렇게 늘어서 있는 그런 모양. 그리고 나무하고 나무의 간격이 그렇게 빽빽하거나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밀집되어 있지가 않아요. 약간 좀 간격이 좀 이렇게 벌어져 있는. 그리고 면적이나 수목의 개수에 이런 기준 등은 좀 없지만은 머리는 좀 대규모, 그에 반해서 하야시는 좀 작은 거. 이런 식의 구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500円紙幣は使われていない. 500엔, 500엔, 시헤이 지폐, 기본형은 使う 사용하다. 예, 수동 형태로 쓰인 거예요. 500엔 지폐는 사용되고 있지 않다. 다음 物資の流通を良くする. 物資 물자, 流通 유통, 良くする 잘하다, 능하게 하다. 물자의 유통을 잘되게 하다. 다음 楽しみはここに尽きる. 楽しみ 즐거움 혹은 낙, ここに尽きる 하게 되면 이것이 제일이다. 한 단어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何々に尽きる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뭐 이외에 아무것도 없다. 그것으로 모든 할 말을 다 하다. 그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즐거움은 혹은 낙은 이것이 제일이다. 다음 国内最後の炭鉱を閉山した. 国内 국내, 最後 최후 마지막, 炭鉱 탄광, 閉山 그대로 읽으면은 폐산입니다. 등산의 기간을 끝내는 거 혹은 탄광이나 광산을 폐쇄한 거를 얘기해요. 그래서 국내 마지막 탄광을 폐쇄했다. 다음 合掌造りの建築. 合掌造り. 合掌造り는 일본의 주택 건축 양식의 하나예요. 建築 건축, 合掌造り의 건축 혹은 의역을 좀 한다 그러면은 합장 모양의 건축 해도 되겠고요. 네, 참고로 어떤 거를 合掌造り라고 하는지 이 그림을 보시면은 요 지붕 모양이 여기 지붕 모양 여기 보시면은 요 모양이 이렇게 합장하는 모양 그런 식으로 생겼다 해가지고 명칭이 가쇼 츠크리 이런 식으로 명명이 된 걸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요, 시라카와고 구카야마노 가쇼 즈크리 슈라크 해가지고 1995년 12월 9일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예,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다시 오늘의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8번입니다. 이상호 소조크스르. 이산, 유산, 소조크, 상속, 유산을 상속하다. 다음 후토 히카리니 스카시테미르. 후토 봉투, 히카리 빛, 기본형은 스카스입니다. 틈새를 만들다, 통해서 보다, 틈새로 내보내다, 빛에 비추어 훤히 보이게 하다, 봉투를 빛에 비추어 보다. 다음 바쿠다이나 히오카케테 시로 기스크. 바쿠다이 막대, 히오 비용, 시로 성, 기스크 쌓다 구축하다. 막다한 비용을 들여서 성을 쌓다. 다음 세카이니 호코르 기즈츠 모츠. 세카이 세계, 호코르 자랑하다, 뽐내다, 자랑으로 여기다. 기즈츠 기술, 모츠 들다, 쥐다, 가지다. 어떤 상태가 오래가다, 지속하다, 지탱하다. 세계에 자랑하는 기술을 갖다. 다음 자소가 노호즈니 히로가르. 자소, 잡초, 노호즈 방자한 걸 얘기합니다. 혹은 이제 한없는 걸 얘기해요.
広がる 넓어지다. 넓은 범위에 미치다, 퍼지다, 번지다, 펼쳐지다, 전개되다. 잡초가 한없이 펼쳐지다. 다음, ブラウスを裁断する. 블라우스, 블라우스, 裁断 재단, 블라우스를 재단하다. 다음, 不況の煽りを受けて解雇された。不況 불황, 煽り 센 바람으로 인한 동요나 충격을 얘기합니다. 혹은 여세에 의한 강한 충격을 얘기해요. 그래서 기본형은 受ける,不況の煽りを受ける 하시면은 한 단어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불황의 여파를 받다. 解雇 해고. 불황의 여파를 받아서 해고되었다. 다음 15번입니다. 顧問の指導を受ける. 고문, 고문, 指導, 지도, 受ける 받다. 고문의 지도를 받다. 다음, 主人公には逸話が多い。主人公, 주인공, 逸話, 일화, 多い 많다. 주인공한테는 일화가 많다. 다음, 味噌が熟成する. 미소, 된장, 熟成 숙성, 된장이 숙성되다. 다음, おタバコはご遠慮ください. 담배, 遠慮 삼가하는 거, 혹은 사양. 담배는 삼가하여 주십시오. 다음, 無謀運転で事故を起こす. 무보, 무모한, 운땡, 운전, 事故 사고, 起こす 일으키다, 일으켜 세우다, 버리다, 지각하다, 깨우다. 무모한 운전으로 사고를 일으키다. 다음, 普遍的な真理を見出す.
普遍的 보편적, 真理 진리, 見出す 읽는 거 주의하세요. 見出す입니다. 찾아내다, 발견하다. 보편적인 진리를 찾아내다. 이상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